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는 천지의 마인드맵노트 천지입니다. 오늘은 마인드맵 그리는 방법에 대한 영상입니다. 마인드맵 그리는 방법을 기존의 드로잉 영상으로 업로드했었는데요. 오늘은 설명과 자막을 더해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마인드맵 그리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천지의 마인드맵노트 뿅! 마인드맵을 그리기 위한 준비물은 간단합니다. 깨끗한 종이 한 장과 사인펜이나 색연필 세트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디지털 도구로도 그릴 수 있는데요. 저는 아이패드와 애플 펜슬을 사용해 그렸고 사용한 앱은 스케치북 앱입니다. 마인드맵을 그릴 때 이미지를 그려넣는 효과는 매우 큽니다. 우리의 뇌가 글보다 이미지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더 잘 기억하고 더 많은 것들을 연상할 수 있게 해주는데요. 이미지 중에서도 중심 이미지는 더욱 중요합니다. 중심 이미지는 핵심 주제를 표현한 그림으로 종이의 가장 가운데에 그립니다. 중심 이미지는 상상력을 자극하고 머릿속 생각들을 서로 연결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크고 입체감 있게 그리면 두뇌가 흥미를 느끼고 핵심 주제에 더욱 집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마인드맵에서 색상은 이미지만큼이나 두뇌를 자극합니다. 기억력과 창의력을 높이고 마인드맵에 활기와 생기를 더해줍니다. 중심 이미지를 그릴 시간이 부족하거나 그림에 자신이 없다면 글자를 입체적으로 씀으로써 중심 이미지를 대신합니다. 신기하게도 입체적인 글자는 우리의 뇌가 이를 그림으로 인식합니다. 이제 중심 이미지에서부터 가지를 사방으로 연결해 나가며 핵심 주제에 관한 내용이나 생각들을 범주화하여 정리합니다. 가지를 그릴 때는 직선보다는 진짜 나뭇가지처럼 곡선으로 그리는 것이 좋습니다. 직선은 두뇌가 지루하게 느끼는 반면 곡선은 시각적 흥미를 유발하여 우리의 뇌가 가지 위의 정보를 더 잘 기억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제 가지 위에 주제에 관한 핵심 단어, 키워드를 적습니다. 예를 들면 그리려고 하는 마인드맵의 주제가 저처럼 마인드맵 그리는 방법이라면 마인드맵의 중요한 요소인 중심 이미지, 가지, 키워드와 같은 핵심 단어를 가장 굵은 가지인 주가지 위에 적는 것입니다. 주가지 위에 적는 키워드는 하위 가지인 부가지의 내용을 포괄할 수 있는 묶음어로 적습니다. 마인드맵의 중심 이미지가 대주제를 나타낸다면 주가지 위의 키워드는 소주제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지 위에는 문장의 형태가 아닌 단어로 적습니다. 우리의 뇌는 문장보다는 단어를 더 좋아하기 때문에 단어로 적어야 더 잘 기억합니다. 가지 하나에는 하나의 키워드만 적습니다. 단일 키워드를 사용하면 가지 하나하나가 더 자유스러워져서 새로운 아이디어를 더욱 잘 유발할 수 있습니다.
가지 위에 키워드를 적는 대신 그 키워드를 상징하는 이미지를 그려도 좋고 키워드와 이미지를 함께 그려도 좋습니다. 마인드맵을 그릴 때 처음부터 끝까지 이미지를 최대한 많이 사용하면 좋습니다. 각각의 이미지는 수천 단어의 가치를 내포하고 있으며 이해력을 높이고 우뇌 활동을 자극하여 생각에 더욱 집중하게 해줍니다. 중심 이미지를 포함하여 각각의 이미지를 그릴 때는 생각나는 대로 상상해서 그리면 좋지만 이미지가 쉽게 떠오르지 않는다면 검색을 해서 따라 그려보는 방법을 추천드립니다. 만약 마인드맵이라는 키워드를 이미지로 표현하고 싶다면 구글 이미지나 네이버에 마인드맵 이미지, 마인드맵 그림 혹은 마인드맵 픽토그램으로 검색해 나오는 이미지를 따라 그려봅니다. 마지막으로 그림 마인드맵을 살펴보며 채우지 못한 빈 가지가 있다면 키워드나 이미지로 채워넣고 새롭게 추가할 내용이 떠올랐다면 새로운 가지를 연결해 매핑해 나갑니다. 중요한 것은 중심 이미지에서부터 주가지, 부가지, 세부가지는 모두 연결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두뇌는 두 가지 이상의 것을 서로 연결하기를 좋아하기 때문에 가지들을 떨어뜨리지 않고 서로 연결해 놓으면 더욱 쉽게 이해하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인드맵 그리는 방법에 대해 간단하게 설명드렸는데요. 여러분이 마인드맵을 그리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천지의 마인드맵 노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